집 안 청소할 때 가장 얄미운 존재가 뭘까요? 바로 왜 이렇게 잘 숨어있지? 싶은 먼지들입니다. 침대 밑, 소파 틈, TV 뒤 먼지들은 꼭 술래잡기라도 하듯이 집안을 돌아다니죠. 그래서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고민했습니다. 한 번에 싹 빨아들이는 마법 같은 도구 없을까? 이 고민의 끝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진공청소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청소기가 처음부터 이 귀여운 모습은 아니었어요. 초기 진공청소기 역사는 굉장히 삐걱거리고 덩치도 크고 심지어 마차까지 끌어왔던 파란만장한 여정입니다. 첫 번째 진공청소기. 이것은 바로 증기기관으로 돌아가는 괴물. 1871년 미국의 발명가 아이비스 맥카피가 진공청소기라는 멋진 아이디어를 처음 실제 기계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기계가 증기기관으로 돌아갔다는 점. 상상해보세요. 거대한 보일러가 달린 청소기, 모터가 푸시우 울부짖고 뜨거운 김이 뿜어져 나오고, 잠깐만, 나 집 청소 좀 하려고? 스팀이 터졌네? 이런 느낌이었죠. 거대하고 시끄럽고 위험해서 가정용으로는 절대 불가능했고 공장 같은 산업 현장에서만 사용됐습니다. 이걸 집에서 돌리면 아마 동네 사람들이 다 놀러왔을 겁니다. 무슨 공사를 하길래 이렇게 시끄러워? 두 번째 버전은 일명 마차에 싣고 다니던 이동식 초대형 청소기입니다. 1901년 진공청소기 회사의 사장이었던 허버트 세실 부스가 새로운 혁신을 이루어냅니다. 그는 청소할 때 발생하는 먼지를 빨아들이기 위해 전기 모터를 사용한 진공청소기를 개발했어요. 하지만 이 말도 엄청 컸습니다. 너무 커서 아예 마차에 싣고 다녀야 했어요. 부스의 청소기는 말 그대로 출동하는 청소기였습니다. 오늘은 3시 30분에 청소 마차가 도착합니다. 마차가 뚜벅뚜벅 오면 긴 호스를 집 창문으로 집어넣어 먼지를 빨아들이는 방식이었죠. 집 앞에 커다란 청소 마차가 와서 먼지를 빨아들이는 모습이라니. 지금 생각해보면 엄청난 구경거리였을 것 같아요. 마을 아이들이 따라다니며 구경했을지도. 드디어 오늘날 청소기의 등장입니다. 바로 오늘날 청소기의 첫 조상, 스팽글러의 소형 청소기입니다. 1907년 미국의 제임스 스팽글러가 드디어 오늘 우리가 아는 진공청소기와 비슷한 작고 휴대 가능한 청소기를 만들어냅니다. 스팽글러의 청소기는 모터, 회전하는 팬, 바닥에 붙은 흡입판, 먼지 상자, 이런 기본 구조를 갖춘 최초의 실용적인 청소기였죠. 스팽글러는 자신의 발명품이 너무 쓸모있다고 생각해서 특허를 냈는데 문제는 본인이 팔아볼 능력이 없었다는 것. 그래서 그는 이 특허를 친척이던 윌리엄 후버에게 넘깁니다.
후버는 그야말로 판매의 천재였습니다. 그의 전략은 대단했죠. 잡지 광고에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집집마다 방문해 시연하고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 전략을 세우고 후버라는 이름을 아예 청소기의 대명사처럼 만들어버렸습니다. 결국 전 세계 사람들은 후버가 만든 진공청소기를 사기 시작했고 진공청소기는 수십 년 만에 지구 곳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심지어 영국에서는 지금도 청소기 돌린다 대신 후버한다라고 말할 정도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공청소기는 먼지와의 전쟁을 끝낸 혁신의 결정체입니다. 증기기관이 뿜어져 나오는 괴물마차에 실린 이동식 먼지 빨아들이기. 드디어 가정용 등장, 전 세계로 퍼짐. 이렇게 진공청소기는 발명가들의 집요한 아이디어와 노력 속에서 발전하며 오늘날 우리의 집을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필수템이 되었어요. 다음번에 청소기 돌릴 때 살짝 생각해보세요. 와, 이거 옛날엔 말이 끌고 다녔던 기계였구나. 그러면 청소도 조금 더 재미있어질지도 몰라요.